노조법 2조 개정돼야 되고 ILO 협약 반드시 비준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저희 같은 특수고용 노동자들 사람 대접 못 받습니다. 6년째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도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권리를 주시기 바랍니다.
플랫폼 노동화로 변질되어 가면서 새로운 노예 상태로 전락할 수 있다는 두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최소한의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노동자가 되기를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노조할 수 있는 권리, ILO 협약 비준 즉각 실행되어야 합니다.
보험설계사들도 보험상품을 판매하는 판매 노동자일 뿐입니다. 다른 특수고용 노동자 여러분들과 함께 노동상권 보장을 위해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간병 노동자도 노동자성을 인정받아 최저임금 4대 보험 산재 혜택 받고 일하고 싶습니다. 간병인도 노동자다. 근로기준법 적용하라.
우리 방과후 학교 강사들은 매년 겨울만 되면 또 다른 학교를 알아보기 위해서 서류를 접수해야 하는 힘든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방과후 학교 강사들도 학교에서 일하는 노동자이고 교육자입니다. 노조법 2조 개정 당연히 이루어져야 됩니다. 투쟁!
저는 호텔 유통의 특수고용 노동자입니다. 공공기관에서 근무하지만 결국 노동 사각지대에 있기 때문에 반드시 노조법 개정해서 모든 노동자의 기본권인 노동상권을 보장받기를 바랍니다. 투쟁!
20년 동안 투쟁해왔습니다. 학습지교사의 노동기본권 보장한다는 판결이 나왔지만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그 마침표를 찍기 위한 올해 투쟁 열심히 하겠습니다. 투쟁!
ILO 총회 때까지 문재인 대통령이 약속했던 노동기본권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ILO 총회장까지 쫓아나갈 것이고 우리 20만 대리운전 노동자들 똘똘 뭉쳐서 노동기본권이 보장될 때까지 투쟁해서 쟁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에서는 ILO 협약을 앞서 특수고용직 노동자들에게 노동기본권을 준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하지만 2년이 지나갔습니다. 노동상권을 줄 생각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투쟁하여야 됩니다. 투쟁!
문재인 대통령은 특고 노동자의 노동 3권을 보장하겠다 하였는데 핵심 협약을 비준하지 않으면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방과후 노조 조합원들도 여러분들과 함께 현장에서 싸워나가겠습니다. 투쟁!
여야 정치인들을 만나면 특수고용노동자들을 법의 사각지대에 방치되어 있다라고 안타깝다라고 합니다. 법치국가에서 법의 사각지대가 있어서는 안 되겠죠. 노동자를 노동자로 인정하지 않는 노조법 2조 개정하면 됩니다. 위원나리들 지금 당장 노조법 2조 개정하십시오. 투쟁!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모든 건설기계 장비 노동자들의 노조할 권리를 쟁취하기 위해 투쟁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특수고용 노동자 동지 여러분, 힘있게 함께 투쟁합시다. 투쟁!